굉장히 엄청나시던데 어디 당대표님을 지지하시는 곳이죠? 어디요? 네, 알겠습니다. 예. 여러분 좋으세요? 좋으세요? 엄청 좋으세요? 진짜 진짜 좋으세요? 박정희 대통령보다 더 좋으세요? 박정희 대통령은 이 땅에 뿌리내린 5,000년 가까이 역사를 끄는 시대의 영웅입니다.
자랑스러운 대구 경북 당원 동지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황우여입니다. 여러분들 뵈니까 제가 가슴이 벅차고 힘이 납니다.
야, 러닝메이트 있었으면 저 밑에서 너들너들 떨었을 것 같습니다. 저 러닝메이트, 여러분이 제 러닝메이트인 것 같은데 어떡하죠? 야, 아니 아까 보니까 저쪽에 앉아 계신 분들 굉장히 엄청나시던데 어디 당대표님을 지지하시는 곳이죠? 어디요? 네, 알겠습니다. 예. 여러분 좋으세요? 좋으세요? 엄청 좋으세요? 진짜 진짜 좋으세요? 박정희 대통령보다 더 좋으세요? 여러분, 보수의 심장에서 저는 궁금한 점이 생기더라고요. 우리는 얼마나 더 맹목적일 수 있을까? 여러분, 우리는 지지자이지 추종자가 아닙니다. 박정희 대통령은 이 땅에 뿌리내린 5,000년 가까이 역사를 끄는 시대의 영웅입니다.
여러분이 후보님들을 지지하고 저도 지지해 주시고 그러는 거 정말 감사하지만 우리가 맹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맞습니다! 유대인 600만 명을 학살한 나치 히틀러도 투표로 뽑혔고 어딘가에 맹목적이었던 홍위병들도 자기 부모의 뺨을 때리고 욕을 하고 고발해서 죽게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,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라는 말 기억하십니까? 우리 이 말 아주 가슴 뛰게 들었죠? 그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는 건 어떤 뜻이겠습니까? 우리 사회가 그리고 우리 시대가 갖고 있는 공통적인 상식을 가지고 내가 결코 잃지 않는 내 신념과 가치관을 가지겠다, 이거 아니겠습니까? 맞습니까? 맞습니까? 여러분, 잘못하는 건 비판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 여기 계신 후보님들이 더 제대로 된 길로 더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. 이분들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야 이 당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것이고, 이 당이 올바른 곳으로 가야 이 나라가 올바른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. 맞습니까?